남양주시 진접 신창비바패밀리 경매물건 의정부 2021 타경 408 33평 아파트이고요. 감정가는 2억 9,800만원, 시세는 3억 4천 정도 가더라고요. 최저 경매가는 2억 860만원, 2억 860만원부터 시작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보지 한번 보고 말씀드릴게요. 의정부 지방법원 2021 타경 3208 33평형이고요. 경기 남양주시 진접읍 진벌리 657 신창비바패밀리 105동 3층이고요. 감정가 2억 9,800, 한번 유찰되어서 2억 860만원. 말소 기준 권리는 2016년 10월 18일 한국스탠다드 차타드 은행이고, 뒤로 가압류, 압류 뭐 이런 것들이 쭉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정리해서 보면은 다 말소가 되는 거죠. 자, 매각 물건 명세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보지에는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고 되어 있거든요. 매각 물건 명세서에도 없다는 얘기네요. 그러면은 또 현황 조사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채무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 임대차는 없다는 얘기죠. 간단하고 좋네요. 자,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혼자 하실 수 없으면은 전문가에게 의뢰해 주시는 게 제일 좋겠죠. 의뢰해 주시면은 간단히 말씀드려서 처음 권리 분석부터 끝날 때까지 책임지고 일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